이 시간에는 성경 말씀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 삼십삼 절을 중심으로 해서 넘어질 때를 대비하라 라는 말씀을 제목으로 삼고 상고하는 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적과 대치하는 전쟁터, 언제나 총격전이 벌어질지 모르는 숨막히는 극한 상황에서 누구나 긴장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긴장 상황은 전쟁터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요즘과 같은 질병의 불경기 상황에서도 곧잘 형성되곤 합니다. 가족의 생계를 도맡고 있는 가장들이 언제 가문의 대상이 되거나 명퇴를 명령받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늘 마음을 졸이며 지냅니다. 하루하루 그렇게 피말리는 공포의 파도가 지나가면 안도의 한숨을 길게 내쉬며 안정을 되찾아갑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휴가철이 다가와 휴가 명령을 받고 긴가민가 하다가 상사로부터 휴가 안 가는 거야? 그 소리에 버뜩, 버뜩 정신이 들어 참 그렇구나 하면서 생존사회의 긴장생활에 벗어났다 싶으면 마음이 해이해지고 소리치고 싶을 정도로 들뜨게 마련입니다. 일종의 해방감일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선줄로 생각되면 넘어질 줄 알라고 경계하고 계십니다. 그런 때일수록 삼가 조심하라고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러해야 합니다. 시험의 풍파가 몰아닥치고 가정에 우환이 발생하고 경제적 어려움이 나 중병이 뜻밖의 찾아들면 성도는 긴장을 하기 마련입니다. 대부분의 성도는 시험풍 무풍 시절을 축복의 태평성대로 알고 기뻐합니다. 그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시험에는 두 가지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 첫째는 다음 단계의 믿음으로 성장시키기 위한 연단 과정으로 축복받기 직전의 때를 말합니다. 그 두 번째는 연단을 받을 만한 믿음이 되지 못하는 초신자를 가리킵니다. 믿음이 성숙되지 못하면 시험을 받은 믿음이 아예 날아가거나 시험을 감당할 수 없어 넘어지기 때문에 보유, 보류하는 경우가 그것입니다. 때문에 시험의 무풍 시절을 결코 찬양한 것이 못된다는 사실입니다.
어린아이 단계, 청년의 단계로 어린이 단계로 신앙의 연단을 통해 자라나야 성숙해집니다. 성숙해야 축복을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일으킨 야곱의 이십 년에 걸친 시험 풍파와 애굽의 총리로 세움받기까지 요셉에게 언제 끝날지도 모를 시험과 연단이 계속되었지만 결과는 어땠습니까? 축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항상 여가 중에까지도 하나님을 중심한 긴장을 늦추지 않는 신앙의 삶을 통해 축복을 캐낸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성경 말씀 중에서 아무도 훼방받지 못하게 선한 일에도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매사를 사전에 꼼꼼히 계획하여 후, 후회가 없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평상 생활로 복귀할 때 영과 육의 최상의 상태로 복귀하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들을 근본으로 삼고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의 성령님의 은혜로 풍성한 은혜 받고 실천 위해 결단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해방받지 못하게 선한 일에 조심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이십 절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이것을 조심하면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로 인하여 아무도 우리를 훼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하고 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속담에 호사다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좋은 일을 하는데도 마귀가 달라붙어 방해를 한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에서도 마귀의 역할은 하나님과 성도 사이를 이간질하는 것이 직무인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욥기서 일 장 팔 절 십일 절 기록을 찾아보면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유호해 보았느냐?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사대 욥이 어찌하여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주께서 그와 그 집 그 모든 소유를 사늘로 두르심이니이다. 주께서 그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 소유물을 땅에 널리게 하셨음이니 이제 주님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래 하시면 정녕 주를 대면하여 욕하리다 라고 장담하였습니다. 그러시면 욥은 사단의 생각과는 달랐습니다. 있는 재산을 일시에 다, 다 탈취당하고 살아있는 남에도 십남에도 하나도 남기지 않고 몰살을 하였구만 끝끝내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욕하지를 않았습니다. 욥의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는 저주를 남겼다는 이후에 거의 와중에서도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함으로써 아무도 그의 신앙을 훼방하지 못했습니다.
욥기서 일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를 밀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와 싸운 적 또한 적신이 그리로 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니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이다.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어리석게 원망하지 아니하니라고 하였습니다. 신과 마귀의 시험을 통과한 것입니다. 그 결과 욥은 여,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아 처음부터 더 부하게 하시고 아들 일곱과 딸 셋을 설화에 둔 채 일백사십 년을 살아서 아들 손자 사대를 보았고 나이 늙어 기한이 차서 죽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온갖 핍박과 가난의 고난의 연단을 통하여 천국에 들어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잠언서 십사 장 십오 절에 기록하기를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그 행동을 삼가하느니라 하고 하였습니다. 본문의 사도 바울 역시 좋은 일을 할 때 일, 좋은 일, 일을 할 때일수록 삼가 조심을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연보가 사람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나 진실하고 영광되도록 행했습니다. 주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사단의 침투할 틈을 두지 않기 위해 신중히 처리했습니다. 사람들은 돈 문제만큼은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특히 연보는 성도 자신의 자원하여 드리는 감동 없이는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많은 돈을 헌금하였다 할지라도 과부가 바친 두레 돈처럼 기뻐하시질 않습니다. 파리에서 선교 집회가 열리고 있을 때 일이었습니다. 헌금함이 돌고 있을 때 초라한 행세의 어느 소경이 이십칠 프랑의 꽤, 꽤 많은 돈을 헌금함에 넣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를 지켜본 헌금위원은 깜짝 놀란 나머지 집회가 끝나기를 기다려 소경을 찾아가서 물어보았습니다. 아니, 그렇게 많은 돈을 어떻게 헌금하셨습니까? 왜요? 저라고 못할 게 있나요? 라고 대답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어 헌금 위원은 겸손히 어찌된 사연인지를 설명해 좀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 소경은 조심스럽게 그러나 뚜렷하게 분명하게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언젠가 저희 친구에게 교회의 등불을 밝히는 등화비로 들어가는 돈이 얼마나 되느냐고 물었죠. 그랬더니 그 친구 대답해 주기를 일 년에 이십칠 프랑에 소요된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동안 필요한 기름값을 푼푼이 모았습니다. 보다시피 저는 소견의 밤에 등잔불을 켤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들의 육신의 어둠에 있는 나보다 훨씬 고통을 당하는 영혼의 소경들에게 그리스도의 밝은 빛을 전할 교회에 서 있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헌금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헌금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헌금이겠습니까? 자기가 가진 것을 힘에 지나도록까지 드리며 이 복음을 듣지 못한 이들에게 복음의, 복음의 빛을 나누려는 한 소경 겨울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헌금이 얼마나 정성에 담겼고 행여 인색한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한번쯤 돌이켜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연보를 하는 열두 가지 이유에 대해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 이십사 절에 기록한 것을 요약하면 그 첫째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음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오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두 번째는 모든 건 주께로 받았으므로 감사해서 라고 했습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 십사 절에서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세 번째는 하나님이 공경하는 한 방법이므로 라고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 이십사 절에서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 네 번째는 누가복음 십육 장 십일 절 십사 절을 통해 성도는 하나님의 것을 관리한 청지기라는 것입니다. 그 다섯 번째는 사역자들이 생계에 걱정 없이 복음 전도 사역에 전념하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고린도전서 구 장 사 절 십사 절에 또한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 여섯 번째는 고린도후서 팔 장 육 절 십오 절을 통해 가난한 성도를 돕기 위한 방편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 일곱 번째는 고린도후서 팔 장 십오 절 일 절로 오 절을 통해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 감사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 여덟 번째는 고린도후서 구 장 십일 절을 통해 우리의 연보로 불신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길이 열리게 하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그 아홉 번째는 고린도후서 구 장 십삼 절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한 방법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 열 번째는 고린도후서 구 장 십사 절 십이 절을 통해 성도 간에 서로 돕는 사랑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수 있으므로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열한 번째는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을 통해 신앙을 성숙시키는 한 방법이 된다고 했습니다. 열두 번째는 연보 이상으로 하나님이 풍성한 은혜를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빌립보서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에서 연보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 절에 기록하기를 이것을 조심하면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로 인하여 아무도, 아무도 우리를 훼방하지 못하게 하렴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에 따라서는 당시에 바울이 자신의 부를 목적으로 선교활동을 한다는 비난이 일자 교회가 관리자를 세우고 직접 개입하지 아니함으로 오해와 의심을 받지 않으려 했습니다. 어찌 헌금 문제뿐이겠습니까? 사단은 좋은 일과 선명하지 않은 일에서도 역사합니다. 교회 공동체의 모든 일들이 사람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도 방만하고 한가하여 훼방을 받지 말도록 해야 합니다.
피차에 투명한 일을 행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영광을 돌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의 남은 여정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매사를 사전에 꼼꼼히 계획하여 후회가 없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을 찾아보면 또 어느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나갈 때 먼저 앉아 일반으로 저 이만을 가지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테면 저가 아직 멀리 있을 동안에 사신을 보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고 하셨습니다. 망대를 건설하기 위해 치밀한 준비가 필요하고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역시 그러합니다. 이처럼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도 철저한 각오와 헌신의 결단이 필요하듯이 우리의 여가나 휴식 중에 잠시라도 그런 각오와 결단이 해이해져서는 주님의 제자로 그 역할을 바르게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에서도 예수님께 친히 말씀하시기를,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에서도 사도 바울이 친히 말하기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의 동일한 부지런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특히 예수님께서 제자가 되는 제자들에게 세 가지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망대를 세우는 자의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당시에 헤롯 왕은 자신들의 실력을 과시하기 위해 망대를 세우기를, 세우기를 잘했으나 완성하지 못하니 허다하여 비난을 샀던 사건을 비유로 활용하셨습니다. 둘째는 전쟁에 참가하는 왕의 비유를 통해 동생처 헤로디아의 결혼을 하기 위해 정실의 아내였던 라 아라비아 왕 아레스타, 아레타스의 딸과 이혼하기 위해 무, 무작정 전쟁을 치르다가 실패를 했습니다. 바로 이런 비유를 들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자의 준비성과 계획성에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전쟁을 눈앞에 둔 왕이 사전에 치밀한 계획을 세워 전쟁을 준비해야 승리를 거두듯이 영적 전쟁에 참여한 제자들을 그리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만약에 제자가 사전에 마음의 준비 없이 사단의 권세에 대항하게 되면 조만간 시련이나 어려움에 닥칠 때 쉽게 좌절하고 말 것입니다. 그때는 잘 대비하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맛을 잃은 소금이 비유로서 예수님 제자가 되려면 헌신과 희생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짠맛을 내지 못하는 소금이 아무 가치가 없어 버려지는 것처럼 희생과 헌신의 모습을 보이지 못한 사람은 조롱거리가 될 뿐이란 말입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이러합니다. 진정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내가 진, 가진 세상 것들을 포기해 나가는 훈련을 쌓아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참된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옛사람의 가치관과 태도와 돈과 명예와 이기적 사랑을 하던 모습을 버리고 새로운 성품을 가지도록 인내와 절제를 배워야 합니다. 이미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한 바 된 이후에 진정 소금의 맛을 잃을 교훈을 내버려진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히브리서 육 장 사 절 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이는 말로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자신을 소금처럼 녹여서 희생함으로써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살 것을 강력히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을 통해 호기심과 일시적인 충동으로 예수님 따라 나섰다면은 나중에 실족하여 자멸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지 말고 차라리 처음부터 포기하는 것이 낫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희생과 헌신을 각오하고 주님을 따르기를 원한다면 세상의 소유를 미련 없이 버리는 것입니다. 하늘 것을 바라며 예수님을 따라 사전의 매사를 꼼꼼히 교육하여 완전 구원을 성취하는 후회 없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영과 육이 최상의 상태로 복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쳐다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니 그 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아니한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고 하였습니다. 어느 대학촌에 새롭게 주님의 사역을 시작한 의욕에 넘친 젊은 전도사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 교양이 풍부하고 학식이 높은 사람들에게 비판을 받지 않기 위해 어떻게 말씀을 전할까를 고민, 고민하다가 복음 전도의 연율이 깊은 아버지를 찾아갔습니다. 아들의 얼, 어두운 얼굴을 본 아버지는 인자하게 물어보았습니다. 얘야, 무슨 근심이라도 있느냐? 어서 말해보려무나. 아버지, 제가 목회를 시작한 곳은 학식과 교양을 갖춘 지식적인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설교의 초안을 잡으려면 아주 망설이게 되고 힘이 들어요. 왜 망설이게 되느냐? 예, 지리학에 인용하려 치면 그 방면에 뛰어난 교수님이 계시죠. 또 역사에 적당한 예화를 들려고 하면 단상 바로 앞에 역사학 교수가 앉아 있는 것입니다. 무슨 영문학 재료를 인용하려고 하면은 이번엔 영문학을 전공한 학생들이 반론을 제기할 것 같아서요. 이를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아버지? 진지하게 아들이 고민한 이야기를 다 듣고 난 아버지는 미소로 지으시며 이렇게 조용히 말씀해 주었습니다. 얘야, 그런 거 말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의 주가 되신다는 말만을 전하렴.
오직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전할 바가 아니겠니? 그렇게 하면 네가 고민한 것들도 깨끗이 해결될 것 같구나. 예화속의 전도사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보다 나의 지식이나 인격을 더 붙여 전하려고 하지 않니 돌이켜봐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전할 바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증거했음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어떠한 여건과 환경 가운데서 우리의 영과 육이 최상의 상태로 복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저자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역의 세 가지 동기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게 될 영광을 바라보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은 천국에서 영원한 복락을 바라보며 그 어떠한 고난도 감내하며 복음사역에 매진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당하는 고난 장차 천국에 누리게 될 영광의 증표가 되기 때문이라고 로마서 오 장 이십사 절에서 밝힌 바울은 모든 고난을 인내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두 번째는 천국의 영생을 확신했기 때문이라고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 칠 절에서 밝혀놓았습니다. 이 땅의 육신의 삶은 유한하고 일시적이지만 천국에서 누릴 신령한 몸의 복락은 슬픔과 고통을 겪지 않고 무병영생의 것임을 확신하였기에 복음을 증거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이를 증명하기 위하여 바울은 땅의 삶을 손으로 지은 장막에 거하는 것으로, 하늘의 삶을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에 거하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세 번째는 최후의 심판이 있을 것으로 확신을 했다고 고린도후서 오 장 팔 절 십 절에 밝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세상 종말 때 우리 모든 선악간에 행한 대로 상급과 형벌이 있을 것을 확신했습니다. 때문에 극심한 고난이 따르는 복음 사역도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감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바울의 복음 사역 동기는 결국 태초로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중심으로 진행되어 온 구속사가 종결되는 그날 성도가 누릴 천국에 대한 종말론적인 확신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본문 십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그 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 날로 새롭도다 라고 했습니다. 동십칠 절로 십팔 절에서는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 중에 중한 것을 이루게 함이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것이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은 잠깐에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고 선언하였던 것입니다.
썩어지고 불타 없을 세상 속에 살망정 우리는 항상 영과 육의 최상의 상태를 복귀하도록 휴가와 여가를 잘 선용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삶을 성취해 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의 본 말씀 상고해 나가는 가운데 피차의 믿음과 은혜를 받았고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줄 압니다. 그 첫 번째는 휴가철에 넘어질 때를 대비할 것은 선한 일을 할 때에 아무도 훼방하지 못하게 삼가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단의 방해 역사가 침투하지 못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 두 번째는 휴가철에 넘어질 때를 대비할 것은 매사를 사전에 꼼꼼히 계획하여 후회가 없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 세 번째는 휴가철에 넘어질 때 대비하라는 것은 영과 육의 최상의 형태로 믿음의 생활에 복귀하는 것입니다. 이러하여 믿음은 실패하지 말고 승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훈을 받은 것으로 그치지 말고 실생활 가운데 실천하고 풍성한 결실을 거두시기 바랍니다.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 기왕이면 하나님으로부터 수고했구나, 충성된 종아라고 하시면서 내밀어 주시는 생명의 면류관을 모두 다 받아 쓰시는 저와 이 여러분의 여생이 이 삶이 승리로 이끌어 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삼백십이 장을 올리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평생 주만 바라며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